5번 직선 디귿 리을이 되도록 알맞게 고치시오 라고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우리 지금 보는 요거는 어때요? 점 디귿과 점 리을로 딱 막혀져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요 그림에서는 얘는 무엇을 뜻합니까? 그렇죠. 바로 선분을 뜻합니다. 선분, 디귿, 리을이죠. 또는 선분, 리을, 디귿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에서는 이렇게 선분을 그리라고 한 것이 아니고요. 이것이 직선이래요. 자, 그럼 우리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? 그렇죠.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점 밖으로 양쪽으로 끝없이 끝없이 늘어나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선이 되도록 알맞게 고쳐주기 위해서는 점 디귿에서부터 더 쭉 뻗어나가는 모양으로, 점 리을에서부터 양쪽으로 쭉쭉쭉 뻗어나가는 이러한 그림으로 그려줘야지 이것이 바로 직선 디귿 리을 또는 직선 리을 디귿이 완성되겠죠. 자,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선생님처럼 그림을 그려주었다면 모두 정답이 되겠습니다.